예, 안녕하세요. ICT 혁신본부 고객경험 시스템 셀의 이재규 책임입니다. 현재 SA solution architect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세일즈포스 솔루션을 활용한 글로벌 고객 경험 시스템 구축 관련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세일즈포스 커뮤니티 한국 admin 그룹 리더로서 솔루션 사용에 대한 경험이라든가 노하우를 공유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 공유드릴 내용은 클라우드 오픈소스 DBMS 기반으로 full stack 고객 경험 시스템 구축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 서두에 언급했던 것과 같이 SaaS 솔루션을 활용한 고객 경험 캠페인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중에 프로젝트 오픈 일정이 현업에 희망하는 일정에 맞추기 어려운 개발사의 상황으로 이제 내부 리소스를 활용해서 사전 구축을 진행해서 캠페인 서비스 오픈을 목표로 진행한 Quick-Win 프로젝트입니다. 본 프로젝트의 특징은 다양한 채널의 데이터를 통합해서 고객 중심의 정보 제공, 캠페인의 수행이라던가 외주 프로젝트 없이도 여러 채널 데이터를 분석하고 캠페인 실행까지 이어지는 시스템의 구축, 그리고 자동화 기능을 통해서 자료 추출이라던가 엑셀 가공과 같은 매뉴얼, 정형화된 업무를 최소화하고요. 마지막으로 고객 경험 결과에 따라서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프로세스 시스템의 구축이었습니다. Quick-Win 프로젝트에서는 활용 솔루션의 standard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였고요. 오픈소스 DBMS에 여러 채널의 데이터를 적재, segment라든가 고객 중심의 정보 제공인 Customer 360, 그리고 targeting, 메시지 발송까지 end-to-end의 full cycle 구현을 대상으로 약 1개월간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과 시간에는 기존 업무를 수행해야 했고요. 퇴근 이후에 개발을 해야 되는 주경야독 프로젝트였는데요. 추가적인 인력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단독으로 진행해야 했던 만큼 어려움이 많은 프로젝트였습니다. 22년 9월 데모 프로토타입을 위해서 구현했던 인프라 환경이라든가 직접 설치부터 테스트, POC까지 진행했던 ETN 솔루션이 별도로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확장 활용이 없이 추가적인 프로젝트 없이 이제 일정 내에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발표 제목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full stack으로 전 범위에 대해서 직접 설계부터 개발을 진행하였고요. 6월 26일 정상적으로 서비스가 오픈돼서 현재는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된 캠페인의 발송은 약 50만 건이고요. 예, 지금부터는 아키텍처 및 구축의 특이사항, 구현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솔루션들이 Quick-Win 구축에 사용된 솔루션들입니다. 예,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SaaS에 대한 이해인데요. SaaS, Software as a Service. 쉽게 말하면 클라우드 기반으로 제공된 서비스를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전통적으로 IT 방식은 IaaS라든가 PaaS 등 다양한 서비스들이 존재하는데요.
SaaS 같은 경우는 인프라라든가 플랫폼 구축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비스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글, 네이버, 마이크로소프트 등 기업들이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이 다 SaaS 형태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장점과 단점이 존재합니다만 보이는 것과 같이 안정성과 쉽게 사용, 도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축에 사용된 솔루션하고 오픈소스 DB입니다. Quick-Win 프로젝트의 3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각각의 솔루션에 대한 소개는 이미 많은 자료를 통해서 공유가 되어 있기에 좀 생략하기로 하고 간략한 역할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일즈포스는 CRM 플랫폼으로 사용자들이 직접 접속하고 고객의 다양한 정보를 보여준다는 의미의 C360 view와 함께 캠페인 수행, 보고서, 대시보드를 조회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Informatica, ETL 솔루션인데요. 추출, 변환, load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여러 채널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DBMS에 적재, segment 등 프로세스 처리를 진행하고요. 세일즈포스 시스템에 업로드하는 역할까지 진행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MariaDB입니다. 모든 데이터가 적재되는 메인 DBMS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세일즈포스 솔루션의 특성상 대량의 데이터를 클라우드상에 적재하기 어렵다는 부분, processing하기 어렵다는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한 중계 DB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전체적인 시스템의 구성 및 프로세스 개념입니다. 다양한 DBMS로 구성된 9개 legacy 시스템 채널에서 일단 ETL 시스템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수집, MariaDB에 적재합니다. Processing segment 후에 고객 차량 그리고 행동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캠페인 시스템인 마케팅 클라우드로 저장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동기화되고 있습니다. 동기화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고객 targeting 및 고객 여정에 따른 캠페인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캠페인 발송은 DBMS에 발송된 메시지를 저장하면 메시지 발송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DBMS의 고객 및 행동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부터 시작하는데요. 본사 조직 사용자 정보, transaction과 같이 가공이 필요 없는 데이터들은 중계 DB인 MariaDB에 적재하지 않고 직접 세일즈포스의 API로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파이프라인은 ETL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Informatica ETL을 활용해서 MariaDB의 데이터를 적재하고 segment 처리 이후에 최종적으로는 클라우드의 데이터를 인터페이스합니다. 그리고 Informatica는 클라우드형 ETL이지만 내부 리눅스 서버에 Secure Agent라는 에이전트가 설치돼서 동작을 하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Informatica를 통해서 MariaDB의 데이터를 적재하고 처리하게 되는데 채널 시스템의 내부 batch가 종료된 5시부터 6시 30분까지 약 1시간 30분 정도 처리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후 Salesforce로 데이터를 인터페이스하게 됩니다. Salesforce에는 SaaS에서 제공하는 표준 데이터 모델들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상황에 맞게 추가된 object들, DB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UI 형태로 쉽게 수정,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 Quick-Win 요건에 맞게 설계 변경을 했고요. 대량 데이터 처리에 특화된 bulk API를 통해서 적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적재 이후에 내부 batch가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데이터의 연결이라든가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Quick-Win 프로젝트에서는 고객과 고객 행동정보 연결을 기본적으로 MariaDB에서 처리합니다만 시점의 차이에 따른 연결이라든가 데이터의 검증, 데이터의 정기적인 삭제를 위해서 Salesforce Cloud 안에서 별도의 batch를 통해서 처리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재된 데이터는 Salesforce의 Sales Cloud에서 MC Connect를 통해서 마케팅 클라우드로 15분 단위로 자동 동기화가 되어지는데요. 동기화는 기본 기능의 설정으로 가능하고 필드의 추가 제거도 UI 형태로 진행이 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케팅 클라우드의 Automation Studio, 이를 통해서 세부적인 고객 여정이라든가 데이터의 조합, 가공, 기본적인 targeting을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생성된 데이터를 고객 여정을 관리하는 Journey Builder를 통해서 캠페인 실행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고객 여정을 통해서 캠페인이 실행이 되면 Salesforce의 캠페인 멤버 발송 로그라는 개체, 테이블의 결과가 저장이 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Informatica ETL이 MariaDB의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즉시 메시지 발송 에이전트가 고객에게 카카오톡 혹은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주요 특이사항 및 구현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segment 생성입니다. Quick-Win 프로젝트의 핵심은 MariaDB를 사용한 데이터 수집, 그리고 집계, segment 생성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private cloud에 설치된 MariaDB에 data mart를 생성하고 Salesforce에 인터페이스 하는 구조입니다. 약 132개 테이블 그리고 5억의 레코드가 저장되어 있고요. 일평균 약 2천만 건의 변경 데이터가 수집되고 Salesforce에 업데이트 반영되고 있습니다. 뭐 이름, 관리번호, 가입일 등 한번 입력되면 변경이 되지 않는 정형 데이터, 그리고 여러 채널의 데이터를 조합해야만 정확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조합형 데이터, 그리고 전체 데이터의 이력, 집계 결과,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변화하는 집계형 데이터가 중계 DB, ICDB라는 DB에 저장 반영이 됩니다. Quick-Win 오픈 시에 개발되어 있던 문서로 이제 전달된 segment의 총 개수는 차량의 주요 개체를 기준으로 214개, 9개의 행동정보 개체를 포함하면 약 400개 정도가 되는데요. 뭐 여담입니다만 수억 건의 정비 데이터로부터 segment를 작성하는 부분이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수초, 수분 내에 처리되도록 튜닝이 되어 있었습니다만 초반에는 튜닝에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죠.
다음으로는 인터페이스 데이터의 수집입니다. Quick-Win에서는 ETL 및 API를 통해서 인터페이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및 채널 시스템의 특징에 맞춰 API, ETL을 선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ETL의 경우에는 사용량에 따라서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비용, 안정성, 그리고 생산성을 고려해서 구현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행동정보 및 transaction 형태의 데이터 같이 별도의 가공이 필요 없거나 너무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소스로 하고 있는 경우에는 중계 DB에 적재할 필요 없이 원천 DB에서 Salesforce로 직접 인터페이스를 하기도 했고요. Segment와 같이 집계, 가공이 필요한 데이터, 복수의 채널 시스템의 조합이 필요한 데이터는 중계 DB인 MariaDB에 우선 적재한 이후에 ETL 솔루션을 통해서 processing하고 처리한 이후에 Salesforce로 업로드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인터페이스는 변경 데이터 기준으로 적재하고 변경분을 반영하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평균 약 200만 레코드의 변경 데이터가 수집되고 있습니다. 예외사항으로는 데이터, 중요 데이터, 예를 들면 고객 마스터라든가 담당자 정보 등 변경 적재 이후에 검증이 반드시 필요한 최소한의 필드를 기준으로 변경분이 아니라 전체 데이터를 적재하고요. 검증 및 보정하는 처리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SOAP 방식의 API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Salesforce에 업로드하는 방식인데요. Salesforce 및 CRM 데이터 기반으로 동작하는 시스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가 가장 중요할 수 있고 그만큼 처리되는 데이터의 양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부 리눅스 서버에 SOAP 방식의 API 모듈을 설치했고요. CLI 기반으로 개발을 통해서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API 인터페이스를 적용했습니다. 스크립트 및 crontab을 활용해서 scheduling 그리고 결과 모니터링이 가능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글로벌 사용 모니터링입니다. 프로젝트 클라우드 이외에 타 권역의 클라우드의 현황이라든가 모니터링, 사용자 권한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클라우드 현황 모니터링은 Quick-Win 프로젝트에 포함되는 부분은 아니었는데요. 22년 9월 데모 개발 시에 적용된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개발된 API를 통해서 다양한 클라우드의 내용을 모니터링하고 관리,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Quick-Win 프로젝트에서 가장 많은 동작을 하고 있는 Informatica ETL 부분입니다. 원 프로젝트 착수 시에 향후 운영 전환이라든가 백업, 인터페이스를 위해서 도입 검토를 했고 POC까지 진행한 클라우드형 ETL인데요. 프로젝트가 Salesforce 클라우드 솔루션을 대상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클라우드 인터페이스에 적합한 ETL, 비즈니스 변화에 쉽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했고 도입을 검토하였습니다. Quick-Win 프로젝트에서 그리고 원 프로젝트에서 migration부터 데이터 파이프라인 실행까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connection이라든가 매핑 등은 클라우드에서 설정, 수정을 진행하고 실제 인터페이스는 내부 인프라 환경에 설치된 Secure Agent를 통해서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에 더 빠르게 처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리눅스 환경에 설치하고 클라우드 계정의 토큰을 통해서 인증하면 설치가 완료입니다. 이후 개발 및 운영은 서버 접속 없이 처리가 가능하고요. Informatica Cloud의 기능을 활용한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렸는데요. 채널 시스템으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중계 DB인 MariaDB에 적재를 하게 됩니다. 일평균 약 2천만 레코드가 변경 적재가 되고 고객 마스터 및 전단 정보 등은 아까 말씀드린 검증이 가능한 키 항목으로 full 적재가 됩니다. 마스터 데이터 검증이라든가 보정 처리까지 진행을 하게 되어 있고요. 2천만 건 수집에 약 30분 정도가 소요되고 있습니다. 개발 방식은 사전에 연결해 놓은 connection을 소스, 타겟으로 선택해 주고요. 각각의 필드를 매핑하고 insert, upsert, standard bulk 등 옵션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처리가 됩니다. 이후 스케줄 지정해 주면 설정이 완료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행, 후행, 그리고 실행시간, 직렬, 병렬 등 task를 조합해서 프로세스를 설계하였고요. 하위 task의 형태로 작업을 그룹화해서 필요시에는 해당 그룹 단위로 추가 수정을 하거나 배포, 재실행할 수 있는 환경으로 구성을 진행했습니다. 마스터 보정에는 약 15분, segment 생성에는 약 25분, 마트 생성이 완료된 이후에 변경분에 한해서 Sales Cloud의 bulk API로 업로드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객 차량 segment 정비 개체를 대상으로 약 1,000만 건이 10분 정도 인터페이스 된다고 보면 되는데요. 나머지 행동 정보들은 굳이 bulk API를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10분에서 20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Salesforce의 일반 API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비용 과금을 최소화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 batch부터 업로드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1시간 30분, 40분 정도가 되어 있고요. 집계된 데이터에 대해서는 신뢰성이 보장이 되어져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데이터 검증을 진행했습니다. 실제 캠페인 수행을 위해서 타겟 정보를 검증 대상으로 했는데요. 인터페이스 결과에 대한 데이터 비교 검증은 1batch로 사람이 매뉴얼로 하는 게 아니고 자동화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가 시작되는 시간에 채널 시스템 DB에서 비교 대상 수치를 ICDB, DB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이후 파이프라인 batch가 완료되는 시점에 ICDB, 즉 MariaDB에 저장되어 있는 비교 대상 테이블의 수치를 추출하게 됩니다. 5시에 원천, 7시에 타겟 테이블에 데이터를 적재하게 되고 클라우드에 업로드를 해서 검증 batch를 호출하게 됩니다. 이게 7시 30분이 되고요. 비교 결과는 각각 다른 시간에 처리가 되지만 수집된 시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같은 시점의 데이터라고 볼 수 있고요. 클라우드에 적재돼서 관련 담당자에게 오전 8시에 mailing으로 몇 퍼센트 일치하는지 보고를 하게 됩니다.
매일 고정적으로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비용 발생 없이 일반 API를 통해서 집계 결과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치상으로는 99.8, 99.9% 수준의 일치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back office에 관련된 내용이 중심이었다면 지금부터는 front office, Salesforce에 관련된 발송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Salesforce는 SaaS로서 이미 모델, 기능, 서비스가 완성돼서 제공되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해당 모델을 추가 수정하고 프로세스를 setup하는 것으로 일정 수준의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동작할 수 있게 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진한 청색의 standard object에 비즈니스에 특화된 회색빛의 custom object를 추가하고 수정해서 데이터 모델을 설계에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모델은 코드가 아니라 UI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Standard object를 최대한 활용했고 중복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부득이 중복이 발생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면 부서 코드가 다른 동일 부서 코드로 생성이 됐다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상하위 master detail의 관계를 추가적으로 넣어서 데이터의 유일성을 유지했고요. 그리고 중계 DB, ICDB에는 클라우드의 대량의 데이터의 적재를 지양해서 시스템의 부하라든가 저장소 비용, 인터페이스 비용을 최소화하도록 했습니다. 이 ICDB가 없었다면 모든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적재하고 집계, 가공, 레코드 간에 연결하는 프로세스를 야간에 장시간 처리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이를 중계 DB, ICDB라는 MariaDB를 활용해서 해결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Salesforce 개체 연결 부분인데요. 이렇게 연결된 데이터를 고객 중심인 Customer 360 view를 통해서 구현하였습니다. 고객 중심의 보유 차량이라든가 정비, 보증 상품, 견적, 구매 상담, 시승 등 한눈에 연결돼서 확인이 가능하도록 했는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내용은 제 고객 번호 기준의 샘플 화면입니다. 예, 거의 다 왔습니다. ICDB를 통해서 대부분의 처리가 진행되도록 했는데요. 부득이 수행해야 되는 batch 프로세스는 레코드 trigger 기반의 batch 실행을 통해서 관리하도록 진행을 했습니다. 시스템 batch 테이블에 레코드가 생성이 되면 trigger를 통해서 해당 batch가 실행되도록 하는 형태인데요. ETL이 완료된 이후에 한 개 레코드를 생성하는 형태로 각 batch라든가 프로세스를 동작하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또한 메타데이터에서 선후행 batch를 등록해서 순차적으로 batch가 동작하고 수정 조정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고요. batch 실행에 대한 로그 기록과 사용자 입장에서는 레코드를 생성하는 형태로 손쉽게 batch 스케줄을 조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구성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batch controlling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예. 이후 그리고 Salesforce에는 다양한 클라우드 플랫폼이 존재하는데 이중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클라우드는 Sales Cloud와 Marketing Cloud라는 부분입니다. Sales Cloud는 영업관리, 고객관리를 하는 메인 CRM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Marketing Cloud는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targeting이라든가 고객의 여정 설계, 캠페인, 발송까지 실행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의 클라우드는 MC Connect라는 기능을 통해서 동기화를 할 수 있고 간단한 설정을 통해서 MC Connect를 활성화하고 고객, 차량, 세그 등 여러 가지 행동 정보들 이 부분을 Sales Cloud에서 Marketing Cloud로 동기화하고 있습니다. 동기화는 15분에서 1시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변경된 레코드가 자동적으로 동기화가 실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arketing Cloud에서 제공하는 Automation Studio인데요. Batch schedule을 지정하고 적재된 데이터를 data extension이라는 테이블에 적재 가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API라든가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벤트 처리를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를 통해서 Sales Cloud에서 MC Marketing Cloud로 동기화된 데이터를 정리하고 가공해서 타겟 정보를 생성, 초기 데이터를 생성하고 캠페인의 기본적인 타겟으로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Journey Builder 부분인데요. 이게 Marketing Cloud에서 가장 유용하고 동시에 복잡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소스 타겟, entry source라고 하는데 이를 대상으로 데이터 기반의 고객 여정을 실행하고 단계 조건에 따라서 캠페인 이벤트가 분기되고 실행이 되게 됩니다. 타겟의 데이터라든가 행동 정보를 확인하고 최종적으로는 여정, 그리고 고객 접촉, 카카오톡이라든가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을 수행하게 됩니다. Journey의 결과라든가 접촉 결과는 Sales Cloud에 실시간으로 동시에 반영돼서 기본 보고서 형태로도 확인이 가능한 기능으로 보실 수 있고요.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Journey를 통해서 고객 접촉 메시지 발송을 하게 되면요. Sales Cloud의 발송 로그에 발송 메시지 형태로 적재가 되고요. 이 부분이 Informatica ETL이 다시 중계 DB인 MariaDB에 인터페이스를 하게 되고요. 이후에 에이전트가 자동적으로 메시지 발송을 하게 됩니다. 혹시나 중복이라든가 이중 발송이 되지 않도록 트리거 점검 로직을 적용해서 실제 중복 발송이 되지 않도록 처리를 했고요. 발송 직전에 DB에 저장되어 있는 최신의 동의 정보를 참조해서 targeting이 되었더라도 직전에 동의를 거부한 고객에게는 발송이 되지 않도록 파이프라인을 구성해 놨습니다. 발송 중에 발송하는 오류라든가 ETL 장애에 대해서는 담당자에게 자동적으로 문자 메시지가 발송하도록 처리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다른 분들도 다 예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서를 작성하고 있는 9월 15일인데요. 따끈따끈하게 적용한 내용이 있습니다. 고객이 접촉 메시지를 기준으로 메시지를 수신 이후에 계약을 하거나 구매를 했을 때, 즉 고객 반응 결과가 자동적으로 발송 결과에 대입이 돼서 접촉에 대한 효과성 분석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오후 4시에 아이디어가 이제 제안되었고 5시 30분에 샘플 구현까지 발송 처리가 됐는데요. SaaS 솔루션 기반으로 구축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Quick-Win 프로젝트, 뭐 인프라부터 back office, front office, 설계, 개발, A부터 Z까지 전체 영역을 full stack으로 구축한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가 항상 생각하는 내용입니다만 솔루션 그리고 기술은 내부 환경이라든가 시스템, 프로세스를 알고 진행하는 것하고 모르고 진행하는 것의 차이는 상당히 다릅니다. Known과 unknown, 뭐 40명이 하는 것을 한 명이 하고 뭐 한 1년 걸리는 것을 1개월 동안에 진행하고 20코어 160기가의 DBMS 환경과 8코어 32기가의 DBMS 환경, 그리고 12시간의 batch 프로세스 시간, 그리고 1.5시간의 batch 처리 시간. 전체를 전문적으로 알기는 어렵겠지만 가능한 전체적인 내용을 알고 구현하고 수행할 수 있다면 뭐 예상하셨겠지만 더 적은 리소스로 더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배우는 것을 좋아하고 계속 배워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